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각 나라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히어로 임영웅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사진 한 장의 그윽함을 담아냈습니다. 지난 삼 일 미스터트롯 측에서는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여러분, 수영 배우셔야겠어요. 영웅의 매력에 퐁당 빠져버리면 헤어나올 수가 없거든요. 조심하세요. 얼굴도 목소리도 열일하는 임히어로는 언제나 사랑입니다. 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공개가 된 사진 속에서 임영웅 씨는 쉼표 머리 헤어스타일을 한 모습으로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이는 임영웅 씨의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기는 스타일링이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가 펼친 어느 날 문득 무대 영상이 오백만 뷰를 돌파해 화제였는데요. 지난 시월 구일 임영웅 씨의 유튜브 채널에는 임영웅 어느 날 문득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으로 영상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해당 영상 속에서 임영웅 씨는 어느 날 문득을 열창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이는 임영웅 씨의 남다른 가창력과 훈훈한 비주얼이 여심을 저격하며 오늘 사 일 기준 조회수 오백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번에는 백만 도리로 크게 화제가 되었던 임영웅 씨인데요. 이제는 이백만 도리, 삼백만 도리, 오백만 도리라는 타이틀까지 거머쥐게 되었습니다. 자, 세 번째 소식입니다. 정말 크게 화제가 되었던 하이라이트 소식인데요. 임영웅 씨의 신곡 히어로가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임영웅 씨는 오늘 십일월 사일에 진행된 쌍용 자동차 All New 렉스턴 신차 출시 기념 온라인 쇼케이스에서 드디어 신곡 히어로를 공개했습니다. 정말 기다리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고 설레임에 어젯밤 잠도 못 주무셨을 팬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블랙 슈트를 입고 무대에 오른 임영웅 씨는 이날 무대에서 흔들림 없는 라이브를 선사한 것은 물론 댄서들과 안무까지 소화하며 미스터트롯 진다운 다재다능함을 뽐냈습니다. 히어로는 임영웅 씨가 모델인 쌍용차 광고에 삽입된 음원이었으나 팬들의 음원 발매 요청이 쏟아지면서 정식으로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날 무대를 마친 임영웅 씨는 새로운 모습으로 색다른 곡을 발표하게 되어 영광이다 라는 소감을 밝혔는데요. 여러분들 다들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히어로 노래 진짜 엄청 좋습니다. 빨리 카피해서 불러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또 임영웅 씨는 부르면서도 아직 어색하다, 한 번도 도전해보지 못했던 장르다, 세련된 느낌의 노래다 라고 히어로를 설명했습니다. 지난 시월 이십이일 뮤직 플랫폼인 멜론에서 진행된 쇼케이스 패널 신청 티켓팅은 일 분 만에 매진이 되며 임영웅 씨의 어마어마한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이날 쇼케이스는 쌍용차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생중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한편 임영웅 씨는 오늘 사 일 낮 열두 시 히어로의 음원과 뮤직비디오를 공개했는데요. 이는 임영웅 씨가 칠 개월 만에 선보이는 신곡입니다. 아직 안 들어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팬들이 난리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소식입니다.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가 한국의 마돈나 김완선님 앞에서 세기의 댄스 배틀을 펼친다고 하는데요. 바로 오늘 사 일 방송되는 티비조선 뽕숭아학당 이십육 회에서는 트롯맨 에프포가 자신들이 직접 초대한 네 명의 특별 게스트 노사연님, 김완선님, 이수영씨, 홍현희씨와 함께 역대급 뽕 페스티벌을 꾸미게 됩니다. 귀여움이 팡팡 터지는 애교송부터 화려한 댄스 파티, 환상의 듀엣에 이르기까지 황홀한 무대의 향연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앞서 지난주 방송에서 트롯맨 에프포가 직접 주관하는 뽕 페스티벌에 각각 초대한 레전드 게스트 노사연님, 김완선님, 이수영씨, 홍현희씨가 등장하면서 화제를 불러일으킨 바 있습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는 트롯맨 에프포가 레전드 게스트들과 함께 꾸미는 사 인 사 색 특별 코너들과 무대가 예고돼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트롯맨 에프포는 자신들이 기획한 코너의 진행을 맡아 엠씨 경험이 있는 임영웅 씨를 제외하고 영탁씨, 이찬원씨, 장민호씨가 엠씨 데뷔전에 나서게 됩니다. 성공적인 엠씨 데뷔를 치렀던 임영웅 씨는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돋보이는 진행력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이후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는 진짜 영혼의 댄스 배틀에 나서게 됩니다. 먼저 이찬원 씨는 자켓까지 벗는 퍼포먼스로 기선을 제압한 후 귀염 뽀짝 깜찍 댄스 퍼레이드를 보여주는데요. 이에 맞선 임영웅 씨는 화려한 발재간부터 매혹적인 웨이브까지 다양한 댄스를 총망라시키며 현장을 초토화시키는데요. 과연 김완선님은 임영웅 씨와 이찬원 씨의 댄스 대결에 어떠한 평가를 내놓을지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이어 임영웅 씨는 사 년 전 한 음악 프로그램에서 인연을 맺은 이수영 씨와 함께 환상적인 귀호강 무대를 완성시킨다고 하는데요. 당시 듀엣을 하지 못해 빚을 갚으려고 출연했다고 밝힌 이수영 씨는 드디어 갚을 수 있다며 감성장인 임영웅 씨와 듀엣에 감격합니다. 특히 임영웅 씨는 명곡들을 소개하는 영웅의 명곡 코너를 준비하며 수려한 진행으로 엠씨로서의 자질을 다시 한번 증명시킨다고 합니다. 더불어 트롯맨 에프포가 팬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로 애교송인 내꼬해송 도전에 나서게 됩니다. 이와 관련해 제작진 측에서는 트롯맨 에프포는 자신들이 초대한 특별 게스트들과 함께 각각의 색깔을 더한 코너까지 순수 만들고 기획하며 열정을 불태웠다라며 트롯맨 에프포의 각별한 애정과 열의가 가득 담긴 뽕 페스티벌을 기대해달라라고 전했습니다. 임영웅 씨를 비롯한 트롯맨 에프포가 출연하는 티비조선 뽕숭아학당은 오늘 사 일 밤 열 시에 방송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끝으로 어제 임영웅 씨의 영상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을 남겨주셨었는데요. 먼저 이성수님의 댓글입니다. 만능 스포츠맨 짱!
만능 재주꾼짱, 못하는 것이 없는 천재적 재능을 가진 울 영웅님 소식을 전해주시는 별곰님 감사합니다. 임영웅 신곡 대박나시길, 겸손의 아이콘, 자랑스러운 우리의 히어로, 건강 챙기시고 늘 응원하며 믿음 소망 사랑합니다. 건행이라는 사랑이 듬뿍 담겨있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너무나 좋은 댓글 감사드리고요. 자, 이어서 솔바람님의 댓글입니다. 영웅님 신곡 내일 나오는데 떨리네요. 이번 신곡 대박나기를 기원합니다. 별곰님, 다른 가수 노래 신곡 나올 때 부르는 모습과 커버 영상 봤는데 노래를 정말 잘 부르시던데 영웅님 신곡도 좀 불러주세요. 커버 영상도 올려주시면 더 감사하고요. 언제나 영웅님 소식 빠르게 전해주셔서 항상 감사해요. 날씨도 쌀쌀한데 언제나 건강하시길 바래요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한 말씀입니다. 지난번 이제 나만 믿어요 나왔을 때도 정말 많이 커버를 했었는데 이번 신곡도 얼른 연습해서 얼른 불러보고 싶은 마음이 크네요. 좋은 댓글 감사드리고요. 자, 이어서 강복이님의 댓글인데요. 영웅님이 뭘 한들 멋있지 않겠나요? 쌀쌀한 날씨에 따뜻함을 느끼게 하는 영웅님, 신곡 출시하면 올 겨울은 영웅님의 핫팩 덕분에 손난로가 필요 없을 것 같네요. 난방 걱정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사랑합니다. 건행이라는 댓글 남겨주셨고요. 자, 이어서 웅바라기님의 댓글입니다. 돌별곰님 반가워요. 영웅님의 여러가지 반갑고 기쁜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신곡 발표가 정말 설레이고 기대됩니다. 돌별곰님도 응원해 주실 거죠? 라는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당연하죠! 저런님이 쇼캐스터 보고 음원도 몇 번이나 들은지 모르겠습니다. 이번 임영웅씨의 신곡 정말 많이 듣고 응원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나효니님의 댓글인데요. 임영웅 못하는 게 무언가, 우리의 히어로 최고의 가수, 내일 신곡 기대하고 있어요. 사랑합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영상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임영웅씨의 신곡 히어로 정말 각종 음원 차트를 장악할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신곡으로 또 어떠한 기록을 만들어낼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아참, 여러분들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요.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제 정말 특별한 택배를 받았습니다. 이런 택배를 준비한 적이 없는데 임영웅씨가 광고 모델인 매일유업에서 택배가 왔더라고요. 절대 광고가 아니라 정말로 이런 택배가 왔습니다. 바로 이 바리스타룰스 커피가 온 것인데요. 이게 이십 팩이 들어있는 게 그냥 왔습니다. 주문한 적도 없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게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어, 드리고 싶고요. 이거랑 함께 이게 왔습니다. 이게 보이시나요? 네. 그리고 뒷면에는 이런 식으로 늘 건강하라고 써져 있는 게 왔는데요. 자, 어쨌든 어, 매일유업에서 이런 걸 좀 보내주셔가지고 너무 잘 마시고 있습니다. 뭐라고 다른 말씀이 더 있으셨으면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텐데 그냥 와가지고요. 예. 일단은 네, 잘 먹겠고요. 여러분들도 바리스타 룰스 많이 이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